동엽이 형!
와.
동엽이 형, 안녕하세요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예, 화이팅!
동엽 씨, 화이팅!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아,
동엽 씨, 동엽 씨, 여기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날짜 2025 1월 13일. 13일. 네, 고맙습니다.
현역 광도 잘 보고 있습니다.
말씀 보고 괜찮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파이팅!
동엽이 형!
와.
동엽이 형, 안녕하세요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예, 화이팅!
동엽 씨, 화이팅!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아,
동엽 씨, 동엽 씨, 여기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날짜 2025 1월 13일. 13일. 네, 고맙습니다.
현역 광도 잘 보고 있습니다.
말씀 보고 괜찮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파이팅!
동엽이 형!
와.
동엽이 형, 안녕하세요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예, 화이팅!
동엽 씨, 화이팅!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아,
동엽 씨, 동엽 씨, 여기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날짜 2025 1월 13일. 13일. 네, 고맙습니다.
현역 광도 잘 보고 있습니다.
말씀 보고 괜찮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파이팅!